뭐 이제 사실 성규 씨가 이제 이등병이지만 사실 이제 그 계급에 속지 않으셨으면 하는, 예. 네, 사실 그러니까 제가 맏형입니다. 네, 저희 연습실에서 배우들 이제 군 배우들 중에 가장 나이가 많은, 예, 맏형인데 그렇게 사실 이 성규가 뭐 이등병으로서 뭔가 이제 상병인 저에게 뭔가 뭐 이렇게 특별하게 뭐 대우를 해준다던가, 네, <laughs> 네, 이렇게 뭐 그런 부조리는 사실 전혀 없습니다. 네, 너무 화목하게 즐겁게 웃으면서, 네, 지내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혹시나 이제 <laughs> 그 여하튼 성규를 좀 이제 형들이 좀 이렇게 좋아하고, 네, 하는 마음에 사실 뭐 이렇게 같이, 네, 즐기면서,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강하늘 배우님 한마디.
예, 제가 뭐 한마디를 이제 첨언하자면 저희가 이제 이 작품 처음 이제 들어와서 연습을 시작할 때 일단 저희가 당연히 신분은 군인이 맞습니다. 군인이지만 이 작품을 준비하는 동안에는 여러분들에게 한 작품을 소개해드려야 되는 어떤 연기자와 어떤 창작자 아니면 예술가 이런 집단이라고 생각을 하기로 생각을 했고, 그 많은 친구들이랑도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래서 지금 사실 저희는 그 연습실 안에서 어떤 군인이라는 신분은 당연히 뭐 마음속에 있지만 군인이라는 신분보다는 조금 더 우리가 이 작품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려야 되는 어떤 연기자나 어떤 배우들 이런 위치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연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연습실 안에서 군부대 특성에 관한 에피소드 같은 건 사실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네, 혹시 성규 배우님 첨언하실 말씀이 있으시다면 간단하게.
저는 생각이 조금 다릅니다. <laughs> 이제 제 입장에서는 물론 정말 이제 우리 하늘이 사실 동갑이라서 하늘이와 또 창욱이 형님도 정말 잘해주시고 연기도 진짜 제가 굉장히 많이 질문도 많이 하고 같이 봐주시고 고민도 같이 해주시고 많이 챙겨주시는데 이제 처음에는 사실 이제 제가 너무 너무 이제 신병의 입장으로 함께 하게 돼서 저 혼자서 괜히 이제 조심스러운 것들이 조금 있었는데 이제 지금은 또 저도 함께 연습을 하고 같이 땀을 흘리고 함께 하다 보니까 저도 조금 편해져서 지금은 정말 허물 없이 같이 작품에 대해 고민도 하고 얘기도 많이 나누며 지내고 있는데요.
그럼
사실 처음에는 조금 저 혼자서 좀 조심스러운 부분 조금 있었습니다.
그랬어요? 그랬어요?
예.
<laughs>
<laughs>